강남구에 위치한 5인 이상의 사업장이라면 인건비 지원해드립니다. 사업주의 다양한 채용 관련 고민들을 해결해주는 청년 일자리 도약장려금 신청하세요. 기업의 채용 부담은 줄이고 성장 가능성은 높이는 사업주를 위한 채용 지원금. 만 15세에서 34세 청년 고용하면 기업에게는 최대 720만 원, 근속한 청년에게는 480만 원의 현금 지급으로 기업의 부담은 줄이고 청년의 일자리는 늘어나는 청년 일자리 도약장려금. 청년과 함께 만들어가는 기업의 성장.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신청 및 문의사항은 아래 링크 클릭해주세요. 청년일자리도약장려금 강남구 담당기관 맥시머스.